안녕하세요. 눈꽃도테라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요, 여러분들이 정말 정말 좋아하고 사랑하시는 프랑킨센스 에센셜 오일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프랑킨센스 지난 12월에 예수님 오일로 많이 구매를 하셨죠. 그리고 지금 1월 15일까지도 역시 프랑킨센스 에센셜 오일 두 개를 사시면 30% 할인을 받는 프로모션이 적용 중입니다. 프랑킨센스 정말 정말 귀한 에센셜 오일이죠. 아로마 에센셜 오일의 의사선생님이라고도 하고 오일의 아버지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두루두루 잘 사용을 하는 에센셜 오일입니다. 우리 건강에 어떤 도움을 주는지 차근차근 좀 설명을 드려보겠는데요. 어떤 오일을 써야 될지 모를 때 사용을 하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의사선생님 오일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먼저 원액을 사용하는 방법을 좀 안내를 드려보겠습니다. 프랑킨센스는요, 뇌신경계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손가락에요, 프랑킨센스 에센셜 오일을 한 방울 이렇게 묻히셔서 입천장에다가 슥 하고 발라주시면 뇌신경 건강에 도움을 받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있어요. 주변에 감기 환자가 많거나 우리 가족들이 좀 면역력이 떨어져서 감기가 왔을 때 사용을 하는 방식입니다. 설하요법이라고 있습니다. 우리 이렇게 혀를 하고 들어 올리면 요 안에 혈관이 있잖아요. 혈관에다가 에센셜 오일을 직접 흡수시켜서 섭취하는 방식인데요. 이렇게 뚜껑을 여셔서요, 입 안쪽에다가 한 방울 흡수를 시켜서 혈관에 직접 들어갈 수 있도록 하는 방식인데요. 이렇게 하시면 컨디션이 떨어진 것을 끌어올려주는 역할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로는 이 에센셜 오일을요, 한 방울을 여기 정수리 부분에다가 떨어뜨려서 직접 흡수시켜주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정수리에 흡수를 시켰을 때는요, 뇌혈관문을 뚫고 들어가서 뇌신경계의 건강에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뇌세포를 좀 활성화시켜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기억력이 감퇴됐을 때, 깜빡깜빡 하실 때 있잖아요. 그리고 치매 예방을 위해서 이렇게 백회에다 떨어뜨려서 사용을 하시면 좋고, 특히 수험생들, 아이들 공부할 때 뇌세포 활성화되면 굉장히 도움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다 떨구어 주는 거 어머님들이 해주시면 또 도움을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뇌신경 건강에 도움을 주는 에센셜 오일 프랑킨센스로요, 치매 예방 roll-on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치매 예방을 하기 위해서는요, 이렇게 프랑킨센스, 코파이바, 바질, 로즈마리 에센셜 오일이 사용이 됩니다. 치매 예방 roll-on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5ml roll-on병에 만들 거고요. 프랑킨센스 3방울 넣어주세요. 그리고 코파이바 에센셜 오일을요, 2방울을 넣어주세요. 하나, 둘, 그리고 로즈마리 한 방울, 바질 에센셜 오일 한 방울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고요. 나머지는요, 이렇게 코코넛 오일이나 호호바 오일 같은 캐리어 오일로 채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쭉쭉 채워주시고요. 바로 사용을 하실 때마다 흔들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뒷목이나 발바닥에다가 롤링을 해서 마사지를 해주시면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주변에 뇌신경 건강에 조금 신경을 쓰시는 어른들이나 부모님들을 위해서 이렇게 치매 예방 롤온을 만들어 주셔도 도움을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건강 레시피를 좀 소개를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프랑킨센스를 활용한 스킨케어 방법을 좀 소개를 드려보겠습니다. 프랑킨센스는요, 굉장히 건조하고 노화된 피부에 도움을 주고요. 세포를 빠르게 재생시켜주는 그 효과가 있기 때문에 흉터가 났거나 굉장히 건조하거나 이런 피부에 도움을 받을 수 있겠는데요. 악건성이다, 정말 나는 지금 피부 상태가 너무 안 좋다 하면 도테라에는요, 이렇게 천연 식물성 향기가 없는 크림 바디로션이 있는데요. 얘는요, 얼굴, 몸, 손 어디든 보습이 필요한 곳에 사용을 하는 로션입니다. 이 로션에는요, 항염, 항산화, 그리고 UV 자외선 차단 효과까지 있는 식물 성분들이 가득가득 들어있고요. 호호바, 마카다미아, 해바라기, 올리브 오일까지 다양한 오일들이 함께 포함이 되어 있으면서 비타민 C와 비타민 E까지 풍부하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 hand and 바디로션으로 악건성을 완화시켜주는 아토피에도 사용을 하는 로션을 한번 만들어 보겠는데요. 요거는 25g이 들어가는 크림 공병입니다. 여기에다가요, 크림 공병에다 이렇게 로션을 채워주시고요. 프랑킨센스 에센셜 오일 함께 섞어줄 겁니다. 이 악건성 로션에는요, 프랑킨센스 뿐만이 아니라 라벤더, 코파이바, 야로폼, 티트리가 함께 사용이 됩니다. 프랑킨센스만 있으신 분들은요, 여기에 프랑킨센스만 넣으시면 되고요. 더 시너지 효과가 있는 에센셜 오일을 함께 사용을 하실 분들은 제가 사용하는 레시피를 함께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먼저 프랑킨센스 에센셜 오일 3방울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코파이바, 이 코파이바 에센셜 오일 역시 보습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 3방울 넣어주시고요. 라벤더 2방울, 피부 재생을 도와주죠. 안 나오니? 그 다음 티트리 2방울, 하나, 둘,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야로폼을 10방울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해서 이제 블렌딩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아토피가 있고 악건성이신 분들은 피부가 좀 갈라져서 상처가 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피부 상처 회복에 도움이 되는 코렉트엑스 연고를 함께 사용을 하시면 더 시너지 효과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에센셜 오일을 다 넣으셨으면은요, 충분히 섞일 때까지 이렇게 저어주시면 되겠는데요. 사용을 하실 때는요, 내 피부에 적용을 했을 때에 피부의 변화와 이런 것들을 면밀히 살펴보시면서 조금 이 레시피가 강하다 싶으면 hand and body 로션을 더 추가로 넣어서 섞어서 희석을 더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레시피에 에센셜 오일이 다 없으신 경우에는요, 그냥 프랑킨센스 에센셜 오일만 20방울 넣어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copaiba하고 frankincense가 있다 그러면은 10방울씩 절반씩 넣으시면 되고, frankincense하고 라벤더가 있다 하시면 같은 비율로 함께 섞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DIY 하는 거는요, 여러분, 결국에는 희석률이거든요. 건조한 피부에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고, 프랑킨센스 자체가 세포가 빠르게 재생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크림 형태로 만들어서 사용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요, 피부가 가려울 때 사용을 하는 레시피인데요. 프랑킨센스, 라벤더, 티 트리 함께 사용을 하면서 거기에 가려운 증상을 좀 완화시켜주는 쿨링감을 주는 페퍼민트를 함께 사용을 하시면 피부 가려움증 완화에 도움이 되는 roll-on도 만들어 보실 수 있겠습니다. roll-on 형식으로 희석을 하실 때는요, 10ml roll-on병에다가요, 라벤더, 티 트리, 프랑킨센스, 페퍼민트를 4방울씩 넣어서 희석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눈 건강에 특히 좋은 이 프랑킨센스 에센셜 오일을 가지고 안구 건조증 roll-on을 좀 만들어 보겠는데요. 눈이 피곤하거나 눈에 질환이 있으신 분들 도움이 많이 되는 레시피입니다. 안구 촉촉 roll-on은요, 이렇게 5ml 공병에다 만드시면 되겠는데요. 이 프랑킨센스 에센셜 오일을요, 3%로 희석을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프랑킨센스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3방울 똑똑똑 떨어뜨리신 다음에요, 여기 코코넛 오일로 나머지 여기 어깨선까지 채워서 roll-on을 만드시면 되겠는데요. 이렇게 만든 roll-on은요, 이렇게 눈 주변에 고글 라인 있죠, 여러분? 안경 라인으로 안경 그리기를 해주시겠는데요. 이렇게 롤 볼 형태로 만드셔서요, 눈 주변에 이렇게 안경 그리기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눈 안에 들어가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이렇게 안경 그리기를 해주시고 주변에 손으로 조금 롤링 이렇게 부드럽게 해주시면은 눈 건강에도 도움이 되면서 눈이 건조한 것을 좀 해결해주는 역할을 하겠습니다. 프랑킨센스 한 가지만으로도 도움을 받으실 수 있겠지만 여기에 살루벨 에센셜 오일이나 헬리크리썸 에센셜 오일 한두 방울 더 추가를 하셔서 함께 사용을 하시면 더욱더 시너지 효과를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프랑킨센스가 또 도움을 주는 키워드, 폐기관지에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 에센셜 오일입니다. 천식이 있거나 폐렴이 오거나 기관지염이 있거나 또 코로나가 왔을 때 기침을 많이 하는 상황에서 이 frankincense를 diffusing을 기본적으로 해주시면 너무너무 좋고요. 5% 내외로 희석을 하셔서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5%라는 건 5ml essential oil 공병에다가요 5방울 넣어서 희석해서 요렇게 폐기관지나 아니면은 요 등에다가 폐기관지 부분에 있는 등 쪽에다가 도포를 해서 사용을 하시면 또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겠는데요. 그때 함께 사용을 하면 도움이 되는 essential oil들이 또 있습니다. 시너지 효과를 주는 essential oil들인데요. 타임이나 오레가노, 그리고 tea tree, 온가드 이런 essential oil들을 함께 blending해서 사용을 하시는데요. 한 가지 essential oil 넣을 때 5방울이지만 이렇게 시너지 효과가 있는 essential oil들을 blending을 하실 때는요, 총 방울수만 맞추시고요. 이렇게 섞어서 사용을 하시는 방식으로 만들면 되겠습니다. 특히 아이들 저녁에 잘 때 기침 많이 하잖아요. 경추부터 꼬리뼈까지 척추 라인으로 도포를 해주시면 도움을 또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frankincense는요, 비뇨기계 건강과 자궁 건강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essential oil이고요. 아로마 테라피의 꽃으로 불리는 자궁관리에 사용을 하는 essential oil입니다. Frankincense와 rose 제라늄, tea tree, 오레가노 essential oil을 사용을 하시면 증상과 상관없이 모든 사람이 사용을 할 수 있는 클리닉 군관리 레시피를 만들 수 있는데요. 네 가지의 essential oil을 5%에서 10% 내외로 희석을 하셔서 아랫배와 꼬리뼈 그리고 사타구니 쪽에 도포를 하는 방식으로 마사지를 하시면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고요. Frankincense와 tea tree, rose 제라늄을 거의 원액에 가까운 희석률로 희석을 하셔서 팬티에 떨어뜨리시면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바이러스를 care를 할 수 있고요. Y존에서 발생하는 그런 다양한 트러블들을 기본적으로 예방을 할 수 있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비뇨기 건강과 자궁 건강을 위해서 그렇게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이 frankincense essential oil은요, 통증이 있을 때도 사용을 하시면 도움을 받으실 수 있겠는데요. 이렇게 통증과 관련된 Deep Blue 오일이 들어있는 Deep Blue Rub과 함께 blending을 해서 사용을 하셔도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Deep Blue Rub 크림 타입의 그 천연 파스 있잖아요. 손바닥에다가 100원짜리 동전만큼 따르시고요. Frankincense essential oil 한 방울 함께 첨가를 하셔서 blending을 해가지고 도포를 하시면 통증 완화에 시너지 효과를 얻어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우리 어깨가 뭉치거나 스트레스 받으면 굉장히 이런 데 쑤시잖아요. Frankincense essential oil 한 방울 손바닥에 떨구셔서 아로마 향기 호흡하신 다음에 남아있는 essential oil을요 가지고 어깨에다가 이렇게 도포를 하셔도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고요. 좀 피부 민감도가 있으신 분들은 코코넛 오일을 100원짜리 동전만큼 이렇게 따르시고요. Frankincense 두 방울 하셔서 이렇게 손바닥으로 블렌딩을 하셔서 어깨 마사지를 하셔도 통증 관리에 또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한 가지 더로는요, 아이들 키 성장에도 도움이 되겠는데요. 키 성장 성장통 마사지를 할 때 사용하는 블렌딩에 이 프랑킨센스가 꼭 들어갑니다. 프랑킨센스, 아로마터치, 라벤더, 밸런스, 그리고 오렌지까지 키 성장과 성장통에 도움을 주는 그 블렌딩으로요, 아이들 마사지를 해주시면 성장기 어린이, 청소년 아이들에게 굉장한 도움을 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즘에 좀 주변에 보면은요, 갑상선 쪽에 이슈가 있으신 분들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갑상선 그 호르몬의 저하와 항진에 모두 도움이 되는 레시피를 좀 공개를 드려보겠는데요. 요 5mm 공병에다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 갑상선에 도움이 되는 에센셜 오일은요, 프랑킨센스와 코파이바 그리고 미르 에센셜 오일입니다. 이 세 가지 에센셜 오일을 함께 블렌딩을 해서 목 주변에다가 평소에 수시로 도포를 해주시면 호르몬 균형 관리에 좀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겠는데요. 프랑킨센스 에센셜 오일 3방울, 코파이바 에센셜 오일 3방울, 그리고 미르 에센셜 오일 2방울을 넣으시면은요, 갑상선 항진과 저하에 함께 사용을 하는 레시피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그리고 미르 에센셜 오일, 몰약이죠. 이 에센셜 오일도 여기다가 2방울 넣겠습니다. 하나, 둘, 이렇게 하시고요. 이렇게 섞어주세요. 조금 살짝 흔들어서 섞어주신 다음에 여기에다가 역시 코코넛 오일을요, 이렇게 어깨선까지 병이 이렇게 좁아지는 어깨선 있죠? 거기까지 코코넛 오일을 이렇게 채워가지고 만드시면 되고요. 이 상태에서 뚜껑을 닫아주시고 이렇게 흔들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프랑킨센스가요, 심리적인 안정감에 도움을 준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자신의 불편함을 말로 표현하지 못하는 반려동물에게 사용하는 가장 안전한 에센셜 오일 중에 하나인데요. 피부 트러블 완화를 위해서 프랑킨센스, 코파이바, 블루텐지, 라벤더, 베티버 같은 에센셜 오일을 함께 적용을 하면 도움을 받을 수 있고요. 이렇게 알로에베라 젤이나 아니면 천연 밀랍을 활용을 해서 만능 연고나 만능 트러블 젤을 만들어 볼 수도 있겠습니다. 펫 테라피에 사용되는 호호바 오일, 아르간 오일, 그리고 타마누 오일, hemp seed 오일 같은 이런 다양한 캐리어 오일들과 함께 반려견에게 사용할 수 있는 에센셜 오일을 함께 블렌딩을 하면 다양한 증상을 치유하고 치료하는데 도움을 받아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귀하고 귀한 프랑킨센스 에센셜 오일 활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안내를 드려봤습니다. DIY까지 함께 보시니까 어떠세요? 다양한 증상에 활용을 할 수 있는 레시피들이 굉장히 많고 오늘 영상에서 보여드린 내용 이외에도 굉장히 다양한 증상에 다양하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증상에 도움이 되는 이 프랑킨센스 에센셜 오일을요, 내가 생활하는 공간에 diffusing하고 캐리어 오일이나 로션에 함께 블렌딩해서 몸에 도포를 해서 사용을 하시고 원액 자체를 섭취하시거나 백회에 떨어뜨려서 사용하시는 방법을 함께 알아봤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에센셜 오일은요, 집에다가 두고 사용하는 상비약과 같습니다. 우리 몸에 불편한 증상이 왔을 때 사용하는 다양한 에센셜 오일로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소개하는 눈꽃 도테라였습니다. 프랑킨센스 에센셜 오일 지난달에 이어서 이번 1월도 15일까지 이 15ml 프랑킨센스 두 개를요 30% 할인을 하고 있으니까요. 이 프랑킨센스 활용하셔서 면역력도 높이고 불편한 증상 완화시키는 건강한 아로마 라이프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